이어지는 순서 정다워 기자의 팩트 아워 시간입니다. 이 포털 사이트에 있는 정다워 기자 소개글을 봤는데요. 재미 혹은 의미, 그 둘 중에 하나는 꼭 담겠습니다라고 되게 의미심장한 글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팩트아워가 했다만 하면 항상 이슈가 되잖아요. 오늘은 좀 어떤 걸 담아주셨습니까?
제가 대본을 보고 이거 지워달라고 하려다가 <laughs> 참았는데 어, 재미, 뭐 의미 둘 중에 하나는 제가 꼭 담으려고 하니까 예, 일단 이번 시즌에도 그렇고 뭐 지난 시즌에도 그랬지만 이 에프에이 선수들의 그 이동에 대한 관심이 늘 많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어...
이제 후반기가 시작됐고 또 후반기가 끝나면 곧바로 이제 또 에프에이 기간이 들어오니까 예비 에프에이 선수들 리스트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시즌에도 사실 여자부 쪽에서의 아주 굵직한 선수들이 많았고 실제로 이동도 많아서 굉장히 재밌었는데 뭐 이번 시즌도 다르지 않습니다. 뭐 현대건설 보시면 뭐 양효진, 고예림, 이다현, 흥국생명도 뭐 신연경, 이고은, 김다솔 뭐 이런 선수들이 있고 정관장 표승주 선수, 지에스의 유서연, 권민지, 기업은행의 김채연, 육서영, 도로공사 임명옥, 페퍼저축은행의 하혜진 선수, 뭐 하나같이 팀에서 좋은 역할, 뭐 기둥 역할을 하는 선수들이고요. 남자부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 대한항공 곽승석, 김규민, 정지성, 오케이저축은행 송희채, 우리카드 송명근, 한성정, 현대캐피탈 최민호, 정광인, 박경민, 한국전력 신영석, 서재덕, 임성진, 삼성화재 김정호, 케이비손해보험 정민수, 황택의 선수. 역시 여자부와 다르지 않게 각 팀의 핵심 선수들이 아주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확실히 또 이 에프에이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윤봉우 위원은 이렇게 주요 예비 에프에이 선수들을 보고 나니까 비시즌 혹시 판도가 좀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좀 예상이 되십니까?
뭐 많은 에프에이 선수들이 있지만 뭐 대체적으로 한 절반 이상의 선수들은 잔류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대역급의 선수들이 이동을 했을 때는 완전히 이야기가 달라지죠. 뭐 영입을 하는 팀보다는 오히려 그 선수를 내어준 팀들은 확실히 그 다음 시에 타격을 항상 봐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 판도가 정말 저도 궁금해집니다.
확실히 이 최대어 선수들이 있으면 그 연쇄 이동이 당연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그렇다면 여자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자부 최대어로 좀 떠오르고 있는 선수는 좀 어떤 선수일까요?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다현 선수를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이다현 선수가 이제 해외 진출을 뭐 노리면서 지난 시즌에도 좀 물색을 하다 일단 잔류를 했는데 뭐 이번 시즌도 종료가 되면 다시 한번 뭐 도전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도 해외 진출을 하지 않으면 이제 V리그에서 에프에이 계약이 가능해집니다. 어, 이미 뭐 이다현 선수는 정상급 미들블로커로 성장을 했고요. 팀에서 아주 중요한 선수인데 지금 뭐 사실 시즌 중인데도 이다현 선수를 원하는 팀들이 있다는 소문이 흘러나오기도 하고요.
어, 구체적인 연봉까지 나올 정도로, 근데 그 액수가 뭐 거의 최고 연봉 수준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어.
적극적으로 관심을, 관심을 보이는 팀도 있다고 하고, 사실 이다현 선수가 영입의 부담이 좀 적은 게 이제 B등급이기 때문에 이제 보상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연봉을 잘 맞춰주면 데려올 수 있다는 희망을 다들 품고 있기 때문에 어, 이다현 선수가 어, 이동을 할 경우에는 굉장히 큰 뭐 일종의 파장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해외로 가지 않고 국내에 남게 된다면 좀 어느 팀이 가장 이다현 선수 좀 필요로 할까요?
제가 이다현 선수와 대표팀 시절에 같이 있어 봤을 때는 해외 진출에 대한 의지가 확실히 강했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제 그런 운때나 해외 팀들과의 일정이 조율이 되지 않는다면 뭐 작년 같은 그런 해프닝이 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뭐 삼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팀은 한 두 팀 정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에스와 뭐 흥국생명 정도. 흥국생명은 뭐 이다현 선수라는 선수가 있을 때 지금 피치 선수가 음. 포진해 있는 중앙에 대한 카드를 아웃사이드 쪽으로 돌리고 공격력을 조금 더 극대화한다면 지금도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아시아 쿼터의 공격력까지 더해진다면 확실히 독보적인 존재를 가진 팀이 좀 될 것 같고, 뭐 지에스 같은 경우는 뭐 사실 현실적으로 여러 선수를 영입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다현 선수가 있을 때는 뭐 실력도 그렇고 인기적인 면에서도 팀에 확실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확실히 이다현 선수를 영입한다면 이 중앙 한 자리에 대한 고민이 완벽히 지워지는 거기 때문에 많은 팀들이 이다현 선수를 좀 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남자부 최대어는 좀 어떤 선수일까요?
네, 남자부에서는 뭐 정지석 선수도 있지만 첫 에프에이를 맞이하는 임성진 선수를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임성진 선수가 이제 아주 수준급 아웃사이드 히터로 성장을 했고 뭐 실력도 좋지만 워낙 또 스타성이 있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워낙 잘생긴 선수라서 <laughs> 어, 실력도 갖췄기 때문에 사실 어떤 팀이든 원할 만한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뭐 저도 뭐 이제 많은 이야기를 듣지만 정말 원하지 않는 팀이 없을 정도로 임성진 선수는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임성진 선수가 만약에 잔류하지 않고 이동을 하게 된다면 뭐 아까 윤봉우 위원 말씀하신 임성진 발 연쇄 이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 뭐 아까 보셨지만 그 아웃사이드 히터 에프에이 선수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 시즌에는 사실 남자부 에프에이 시장이 조금 조용한 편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임성진 선수가 이동을 하면 또 덩달아서 많은 이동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 이 재미 혹은 의미를 담아야 하는 팩트아워에서 재미를 주기 위해서 윤봉우 위원이 혹시 좀 이렇게 들리는 소문으로 좀 가장 유력한 좀 팀이 있다면 좀 어느 팀이 임성진 선수를 가장 눈독 들이고 있을까요?
뭐 매 시즌 공수 밸런스가 좋은 아웃사이드 히터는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또 임성진이라는 조각을 생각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한 네 개 팀 정도가 관심을 좀 가질 것 같은데, 뭐 실제로 이야기가 나온 팀이 있는데 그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그 팀으로 만약 옮긴다면 향후 에프에이 이후에 이 트레이드 또 그 여러 가지 상황까지 만들 수 있는 선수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성진 선수의 과연 제가 생각하는 팀으로 가느냐, 아니면 또 다른 팀에서 더 많은 어떤 금액이나 이런 걸로 팀을 옮기느냐, 아니면 한전에 또 잔류를 하느냐, 여러 가지 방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그 특정 팀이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 네 개 팀 정도가 원한다는 건 과반수 이상이 또 임성진 선수를 또 원하고 있다는 건데요. 또 임성진 선수가 자리를 옮기게 되면 또 어떤 변화가 V리그에 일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앞서 정다워 기자가 임성진 선수의 거취에 따라서 아웃사이드 히터들의 연쇄 이동이 좀 가능할 것으로, 많을 것으로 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남자부뿐만 아니고 여자부 역시도 좀 좋은 자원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아웃사이드 히터 쪽에 아주 괜찮은 자원들이 많습니다. 고예림 선수가 뭐 최근에 이제 컨디션을 바짝 끌어올리면서 팀에 많이 보탬이 되고 있고 또 아주 매력적인 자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정관장의 표승주 선수, 뭐 경험과 실력 또 아주 성실한 면까지 음. 보유한 선수라서 뭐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공격력이 아주 바짝 올라왔습니다. 기업은행 육서영 선수도 이제 관심을 받을 만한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에스의 유서연 선수도 이제 공수 균형이 잡혀 있기 때문에 원하는 팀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한두 선수가 이동을 하게 된다면 또 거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이동이 있을 수도 있어서 굉장히 또 지난 시즌에 이어서 다시 한번 흥미로운 에프에이 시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지금 언급한 네 명의 선수들 모두 이번 시즌 자신의 가치를 또 코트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이 남녀부 예비 에프에이 명단을 살펴보면 이 젊은 선수들뿐만 아니고 이 베테랑 중에 베테랑 선수들도 상당히 눈에 띕니다.
네, 최근에 이제 많은 노장 선수들이 은퇴를 했죠. 근데 보면 이제 뭐 양효진, 임명옥 이 여자부 두 선수는 사실 뭐 지금 기량 자체가 워낙 아직도 우수하기 때문에 뭐 실력만 놓고 보면 에프에이 계약이 한 번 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남자부도 뭐 다르지 않습니다. 뭐 신영석, 최민호, 김규민 이 정상급 베테랑 미들블로커들이 있는데 뭐 이 선수들의 재계약 뭐 혹은 뭐 이동 여부에도 관심이 쏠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후반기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예부 에프에이, 예부, 예비 에프에이 선수들이 또 어떤 활약을 보여주는지가 상당히 또 기대가 될 것 같은데요. 에프에이 로이드라는 말이 있잖아요. 확실히 에프에이를 앞두면 조금 더 이 자신의 한계치를 넘어서서 내 능력을 좀 보여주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선수에 대한 평가는 꾸준히 누적이 돼서 나오지만 그래도 이제 가장 최근 시즌의 활약을 염두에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후반기 활약 여부에 따라서 뭐 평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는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고요. 이제 각 구단도 이 예비 에프에이 선수들의 활약을 보면서 이제 영입 밑그림을 그리게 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후반기 이 사, 오, 육 라운드의 이 경기력, 활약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선수들이 인터뷰를 해보면 이제 뭐 승리가 먼저다, 뭐 이번 시즌이 가장 중요하다 얘기를 하지만 머릿속으로는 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아, 그렇죠.
예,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이 남은 후반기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야 하고, 특히 이 에프에이 마지막 해에 또 부상을 입는 선수도 몇 명 있었거든요. 몸 관리를 잘하는 게 향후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한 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확실히 마지막까지 좀 건강하게 자신의 진가를 보여주면서 에프에이를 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는 또 선수들이 누가 될지 끝까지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의미에 재미까지 더한 팩트 아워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어떤 의미와 재미를 더하는지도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